십오만 명의 대중들 앞에서 손흥민이 욕설을 할 수밖에 없었던 충격적인 이유. 손흥민이 토트넘의 유로파 리그 우승 퍼레이드 현장에서 평소와는 다른 모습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십칠 년 만에 유럽 대회를 우승하며 팬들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기념했는데 무려 십오만 명이 넘는 팬들이 거리에서 이 장면을 직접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캡틴 손흥민은 마이크를 잡고 팬들 앞에서 지난 십 년간 팀과 함께한 시간에 대한 감동적인 소감을 전했지만 곧이어 평소 부드러운 이미지와는 다르게 욕설이 섞인 강렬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강한 어조로 팬들의 열정을 자극한 순간 관중들은 열광했고 현장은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예상치 못한 발언은 진심 어린 감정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주었고 네티즌들은 이 장면이 마치 영화보다 더 영화 같았다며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거침없는 열정으로 팬들과 하나가 되었던 특별한 순간으로 전 세계 축구 팬들과 공유되고 있습니다.